안녕하세요. 혜미네뜨개방입니다. 오늘은 아이와 어른 모두를 위한 애착인형 토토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바늘은 4호 바늘을 이용할 거고요. 실은 토토의 얼굴이 되는 이 부분의 색깔 실과 그리고 토토의 몸에 스트라이프 무늬를 줄 이 포인트가 되는 색깔 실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얼굴을 표현해줄 검정색 실과 조그마한 짜투리 실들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토토의 다리 먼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흰 색깔 실을 준비해 주시고요. 매직링을 만들어 주세요. 매직링 만드는 방법을 모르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저의 매직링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오른쪽 상단에 뜨는 카드를 클릭하시면 매직링 영상으로 이동합니다. 자, 매직링을 만든 후에 짧은뜨기를 6개 떠주세요. 매직링 안쪽에 이 원을 코 삼아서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자, 짧은뜨기를 뜬 후에 매직링을 오므려주세요. 자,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한 후에 기둥사슬 한 개를 떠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단을 한번 떠보겠습니다. 두 번째 단은 매 코에 짧은뜨기를 두 개씩 넣어서 늘이기라는 걸 해줄 거예요. 자, 먼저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를 두 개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를 두 개를 넣으면 늘이기라는 게 한번 된 거예요. 자, 나머지 5코에도 짧은뜨기를 두 개씩 떠주세요.
자, 그리고 첫 코에 빼뜨기 하고 기둥사슬을 한 개 떠주세요. 자, 빼뜨기 한 후에 기둥사슬을 뜨는 건 매 단마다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단을 한번 떠볼게요. 세 번째 단은 짧은뜨기 한 개, 늘이기 한 개를 한 세트로 총 6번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한 개, 두 번째 코에 늘리기 한 번. 자, 이걸 5세트 더 반복해주세요. 자, 그리고 다음 단을 한번 떠보겠습니다. 네 번째 단부터 일곱 번째 단까지는 늘이거나 줄이는 것 없이 한 코에 짧은뜨기 한 개씩을 떠주시면 됩니다. 매 단을 뜰 때마다 한 단을 뜨고 나서 빼뜨기 하고 기둥사슬 한 개는 꼭 떠주셔야 됩니다. 4단부터 7단까지 증감 없이 떠주시고 나서 동영상을 다시 재생해주세요. 자, 이렇게 7단까지 떠주셨으면 이제 색깔을 바꿔줘야 돼요. 자, 토토 다리를 보면 7단까지 뜬 후에 색깔이 바뀌죠? 색깔 바꾸는 방법 한번 배워볼게요. 자, 7단 뜨고 빼뜨기 하고 사슬까지 하나 떠주셨죠? 이거를 풀어주세요. 풀어서 마지막 단에 한 코를 풀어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일곱 번째 단에 짧은뜨기 한 개가 덜 떠져 있죠? 자, 이 부분을 짧은뜨기를 넣어서 실을 데리고 나오는 것까지만 해주세요. 그리고 흰 색깔 실을 내려놔 주시고요. 자, 포인트가 되는 실을 다시 잡아주세요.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색 실을 잡고 이렇게 뒤로 대주세요. 그리고 이 포인트가 되는 색깔 실로 짧은뜨기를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빼뜨기 하고 사슬 하나 떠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 포인트가 되는 색깔 두 단을 뜨고 그 다음 단을 뜰 때는 포인트 색깔 실 내려놓고 여기 흰 색깔 실 다시 잡고 떠주시면 돼요. 색깔 바꾸는 방법은 그때도 동일합니다. 자, 이제 여덟 번째 단은 마찬가지로 증감 없이 한 코에 한 개씩 떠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떠볼게요. 자, 이제 흰 색깔 실은 다 버려주시고요. 여기 꼬다리 있죠? 포인트 되는 색깔 실의 꼬다리. 이 꼬다리는 이렇게 뒤로 붙여서 이렇게 안으로 숨겨주세요. 자, 다음 코 뜰 때도 이렇게 이 편물에 바짝 붙여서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두 단을 포인트가 되는 색깔로 두 단을 떠주세요. 증감 없이 두 단 떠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두 단 떠주셨으면 색깔 바꾸는 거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 한 코를 남겨두고, 자, 코에 넣어서 실 데리고 나온 다음에 이 포인트 색깔 실 버리고 기존의 흰 색깔 실을 이렇게 들고 흰 색깔 실로 짧은뜨기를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첫 코에 빼뜨기, 그리고 기둥사슬 이렇게 떠주시면 색깔 바꾸기가 됩니다. 자, 이제 얼만큼 더 떠주시면 되냐면요. 지금 여기 흰 색깔 부분 그리고 포인트 색깔 한 줄 이렇게 떴어요. 두 줄씩 색깔을 바꿔가면서 증감 없이 떠주시면 되고요. 포인트 색깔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나오게 떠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떠주시면 돼요. 두 줄마다 색깔을 바꿔가면서 떠주시고요. 25단까지 떠주시면 다리가 완성됩니다. 다리 한쪽을 뜨시고 실을 다리 한쪽을 뜨신 후에 실을 그냥 이렇게 길게 남기지 말고 짧게 해서 끊어서 마무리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리 한쪽을 더 떠주시면 돼요. 다리 한쪽을, 두 번째 다리를 뜰 때는 25단까지 떠주신 후에 실을 끊지 말고 동영상을 다시 재생해주세요.
자, 이렇게 다리 두 짝을 떠주셨으면 다리를 연결해 볼게요. 첫 번째 다리는 실을 끊어주시고요. 두 번째 다리는 실을 끊지 말고 그대로 바늘을 껴서 연결해 볼 거예요. 자, 지금 포인트 되는 색깔 실에 마무리하고 기둥사슬까지 떠져 있죠. 이거를 이제 풀를 거예요. 풀러서 흰 색깔 실로 교체해 줘야 돼요. 자, 바늘 넣어서 빼고 흰 색깔 실로 마무리해서 자, 빼뜨기 하고, 자, 이제 빼뜨기 한 상태에서 다리를 연결해 볼게요. 두 번째 다리에 한 코를 남기고 짧은뜨기를 17개만 떠줄 거예요. 자, 한 바퀴에서 한 코만 남기고 짧은뜨기를 한 바퀴 떠주세요. 자, 이렇게 17개만 뜨고 마지막 한 코를 남겨주세요. 이 상태에서 사슬을 6개 떠주세요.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를 떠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다리에 이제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다리에 첫 코를 찾아주세요. 첫 번째 다리 첫 코에 바늘을 끼고 한 바퀴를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한 개씩 한 바퀴 떠주세요. 18개 떠주세요. 자, 18개 짧은뜨기 떠주신 후에 이제 여기 사슬 위에 짧은뜨기를 떠줄 거예요. 자, 이렇게 사슬 위에 사슬에 코를 껴주세요.
사슬에 코를 껴서 짧은뜨기 1개, 짧은뜨기 2개, 3개, 4개, 5개, 6개. 짧은뜨기 위에, 아니, 사슬 위에 짧은뜨기 6개를 떠주세요. 그리고 나서 아까 첫 번째 다리 말고 두 번째 다리에 짧은뜨기 요 마지막에 한 코를 건너뛰었죠. 요 마지막 한 코에 짧은뜨기 한 코를 마저 떠주세요. 그리고 첫 코에 빼뜨기 해주시면 다리가 연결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다리가 연결이 됐어요. 자, 이제 좀 더 떠볼게요. 그 다음에는 짧은뜨기를 또 17개 떠주세요. 자, 짧은뜨기 17개 뜬 후에 아까 그 사슬 위에 짧은뜨기 떴죠? 그 반대쪽 사슬 부분에도 짧은뜨기를 6개 떠주세요. 자, 1개, 2개, 3개, 4개, 5개. 자, 사슬 위에 짧은뜨기 6개 떠주셨으면 다시 그 첫 번째 다리에 짧은뜨기를 다시 떠볼게요. 18개 떠주시면 돼요. 18개까지 떠주시고 나서 이제 또 이렇게 다리 사이를 건너가야 돼요. 다리 사이에도 짧은뜨기 6개 해주세요. 다리 사이에 짧은뜨기 6개, 자, 다리 사이에 6개 해주신 후에 자, 마지막 짧은뜨기를 두 번째 다리에 마지막 짧은뜨기를 하면서 색깔을 바꿔주세요. 그리고 빼뜨기 하고 기둥사슬 떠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리가 연결이 됐어요. 이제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면 되고요. 자, 한 코에 하나씩. 자, 이제 색깔 핑크색으로 바꿨죠? 핑크색으로 바꾼 데가 여기예요. 그래서 포인트 색깔이 하나, 둘, 셋, 네 번 들어갈 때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포인트 색깔이 이렇게 4번 들어가고 나면 42단이에요. 42단까지 색깔을 두 줄에 한 번씩 바꿔주면서 여기까지 뜨고 동영상을 다시 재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포인트 색깔 하나, 둘, 셋, 네 단까지 떠주셨으면은 여기까지 42단까지 떠주신 거고요. 흰색으로 색깔을 체인지한 후에 핑크 색깔 이 포인트 실은 이제 쓰지 않을 거기 때문에 길지 않게 끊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다리 부분에는 솜을 넣어주시면 돼요. 먼저 위에까지 뜨고 다리에 솜을 넣으려면 힘들거든요. 그리고 다리에 솜 넣기 힘들 때는 이런 겸자가위나 핀셋을 이용해서 넣어주시면 편하게 넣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 위쪽으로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43단부터 55단까지는 이제 흰색으로 이제 얼굴을 떠줄 거예요. 여기 얼굴 부분을 떠줄 거고요. 43단부터 55단까지는 증감 없이 그냥 쭉 떠주시면 돼요. 55단까지 흰색으로 올려주신 후에 동영상을 다시 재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증감 없이 55단까지 떠주셨나요? 그럼 이제 56단을 한번 떠볼게요. 56단은 짧은뜨기 6개, 줄이기 1번을 한 세트로 6번 반복해 줄 거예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줄이기를 한번 해볼게요. 줄이기는 자, 이렇게 원래는 자, 이렇게 여기 두 개를 다 끼죠. 줄일 때는 이렇게 두 개를 끼지 않고 이렇게 한 겹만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그 옆에 코에도 이렇게 한 겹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한 겹만 잡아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코에 여기 한 겹만, 그리고 그 옆에 코에도 이렇게 한 겹만 바늘을 껴주세요. 두 코에 한 겹씩 바늘을 껴준 후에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실 데리고 나온 다음에 실 감아서 통과시켜주세요. 이렇게 하면 줄이기가 한번 된 거예요. 자, 이제 또 짧은뜨기 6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자, 줄이기 이렇게 한 겹만, 그리고 그 옆에 코도 한 겹만 이렇게 껴주세요. 그리고 짧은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4세트 더 반복해 주시고 동영상 다시 재생해 주세요. 자, 이제 57단 한번 떠볼게요. 57단은 짧은뜨기 5개, 줄이기 한 번을 한 세트로 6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58단을 한번 떠볼게요. 58단은 먼저 짧은뜨기를 2개 해주세요. 그리고 줄이기를 한번 해주세요. 자, 이제 짧은뜨기 4개, 줄이기 한 번을 한 세트로 5번 더 반복해주세요.
자, 이렇게 짧은뜨기 4개, 줄이기 한 번 5세트를 하고 나면 마지막에 하나, 두 코가 남아요. 남은 두 코에는 짧은뜨기를 한 개씩 떠주세요. 그리고 첫 코에 빼뜨기하고 기둥사슬을 떠주세요. 자, 그럼 이제 59단을 한번 떠볼게요. 59단은 짧은뜨기 3개, 줄이기 한 번을 한 세트로 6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59단까지 떠주셨나요? 겸자가위를 이용하지 않고 손으로 솜을 넣으시는 분들은 지금 59단 정도 뜨신 후에 여기까지 솜을 미리 넣어주세요. 저는 겸자가위를 이용하기 때문에 조금 더 뜨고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60단을 한번 떠볼게요. 60번째 단은 짧은뜨기 2개, 줄이기 한 번을 한 세트로 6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61단을 한번 떠볼게요. 61단은 짧은뜨기 1개, 줄이기 한 번을 한 세트로 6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61단까지 떠주셨나요? 겸자가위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이 정도 뜨고 나서 솜을 넣고 다시 동영상을 재생해주세요. 자, 이렇게 솜을 넣어주셨으면 마지막 단을 한번 떠볼게요. 마지막 단은 6번을 연속으로 줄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6번을 줄여주시고 나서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자, 그리고 실을 길게 이 정도 빼서 실을 끊어주세요. 그리고 돗바늘에 이 끊어준 실을 연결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윗부분을 한번 오므려 볼게요. 자, 이 윗부분은요, 위에 6코가 있어요. 6코가 남았어요. 6코 중에 자, 이렇게 겉에 한 가닥만 바늘에 껴주세요.
자, 6코를 모두 이렇게 한 가닥씩만 바늘에 걸어주세요. 자, 이렇게 6코를 다 걸어주셨으면 이 부분을 잡고 이 실을 당겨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가운데 부분으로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뒤통수 아무데나로 바늘을 꺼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위에가 이쁘게 오므라들었죠? 그리고 이 아이를 매듭을 한번 지어주세요. 자, 이렇게 바짝 매듭을 지어주시고요. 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매듭을 지어주세요. 그러면 그 매듭이 솜 사이에 박혀서 실이 빠지지 않아요. 그리고 실을 이렇게 끊어주시고 이렇게 양쪽에서 잡아당기면 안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뭉친 솜을 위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토토의 몸통이 완성되었습니다.